이 시간에는 어, 마태복음 십팔 장 팔 절로 어, 구 절에 나오는 말씀으로 말씀의 뜻이 무엇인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장 팔 절 구 절 우선 말씀을 보면 여기 화면에 보이듯이 성경 구절만 제가 비추었습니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불구자나 절뚝발이로 어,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지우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지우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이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대훈 교수님의 주석 어, 마태복음 학원을 보면 예, 여기 육 절 칠 절은 타인을 특히 작은 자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가해자의 입장에 있는 자들을 경고했다면 팔 절 구 절은 세상에서 오는 유혹에 넘어가는 사람에 대한, 말하자면 타인을 공격하는 것과 달리 스스로 어, 무너지는 경우에 대한 것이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 마태복음 이 십팔 장을 보시면 어, 여기 먼저 일 절부터 어, 천국에서 누가 큽니까? 이렇게 어, 시작을 하면서 어린아이를 불러서 어, 이렇게 어, 실족해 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이제 그 말씀을 하셨고, 이어서 지금 이 팔 절 구 절 말씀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어, 강대훈 교수님 말씀처럼 육 절 칠 절은 일 절부터 육 절 칠 절만이 아니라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어, 이렇게 소자, 작은 자를 걸려 넘어지게 해서는 안 된다. 이제 이것을 말씀을 경고했다면 지금 나오는 팔 절 구 절은 세상에서 오는 어, 유혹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 이제 왜 그러냐라고 하면은 에, 이제 그 미리 여기 결론부터 보면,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어, 이런 음, 간단하게 말하면 거짓 선지자, 거짓 선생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에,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잘못된 길로 어, 인도하는 사람들이 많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 그, 음, 이어지는 여기 십이 절부터, 그죠? 십이 절부터 보면, 어, 그러니까 여기 말씀의 내용을 잘 보시면 십이 절에, 어, 그 잃은, 아, 양 한 마리 비유, 그러니까 양 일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어, 길 잃은 양 한 마리를 찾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 양이 뭐 잘못한 것도 있겠지만 여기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어, 이렇게 십오 절부터 이렇게 나오는 말씀들을 보면 이 교회 안에도 이렇게, 어, 문제를 일으키는 공동체의 문제, 문제를 일으키는 요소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여기 또 문맥을 잘 보면 일 절에서 칠 절만 이런 작은 소자에 대해서 말하는 게 아니고 여기 또 보시면, 음, 여기 십 절에도 보면 삼가 이 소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저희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 말씀도 역시, 어, 공동체와 무관한 것은 아니다. 개인만 말하는 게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어, 여기 말씀에 대해서 이제 책을 좀 옮기고, 칼빈이 뭐라 했느냐면, 칼빈의 말부터 보면, 어, 이 칠 절 말씀, 세상에 화가 있도다, 이 말씀에 대해서, 어, 능동적인 의미로 설명한다면 그리스도께서 실족해 하는 자들을 저주하신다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그러면서, 어, 그리스도께서 이 말씀을 하신 목적이 우리를 일깨우시려는 것이었으므로 우리가 이 모든 실족해 하는 것들을 분투적으로 극복하려고 노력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무책임에는, 무책임에는 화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신앙의 싸움은, 어, 그냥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제가 지금 그 복 있는 사람 이 출판사에서 나오는, 어, 책에 대해서, 어, 참 우려스러운 말씀을 드렸잖아요. 마찬가지로 지금, 음, 우리 시대에는 또 이런 신앙의 아, 참 어려움을, 어, 혼동을 일으키게 하는 일들이 무수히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칼빈이 이어서 이렇게 말했어요. 실족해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라는 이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주석했습니다. 제자들의 주의와 조심성을 더욱 일깨우시기 위하여 주님은 그들이 온갖 종류의 실족해 하는 것들을 헤치고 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고 말씀하고 계신다. 아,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어, 우리가 이 신앙생활 할 때는 의외로 그런 주의할 것들이 많고 또 우리가 헤쳐나가야 할 것들도 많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그런 일들에 관해서 개인적으로만 일어나는 게 아니고 어, 교회 공동체 전체로도 일어난다. 이런 것들을 말하고 있어요. 칼빈 주석 조금만 더 볼까요? 어, 여기 보면 교회는 이 실족의 악으로부터 결코 자유롭게 되지 않을 것이며 자유롭게 될 수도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주님은 바울과는 다르게 이 필연적인 사실에 대한 이유를 말씀하지 아니하신다. 바울은 이단에 관하여 말하면서 옳다고 인정받는 자들이 누구인지 명백해지도록 이단들이 일어나고 있다고 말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구 절에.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이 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신앙을 연단시킬 뿐만 아니라 알곡과 쭉정이가 분리되는 것처럼 착한 자들이 위선자들로부터 분리되기 위하여 누구나 실족해 하는 것들에 부딪히는 것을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에 있어서는 이런 어려운 일들을 직면함으로 해서 진짜 우리 신앙의 아, 그런 어, 내용들이 어, 올바르게 가고 있는가를 확인하고 자기를 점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결코 어, 쉬운 것만은 아니다. 그냥, 음, 그냥 그렇게 지나갈 수 있고 대충대충 신앙생활 할 수 없다. 오히려 여기 칼빈이 말한 것처럼 위선자들, 그러니까 이 기독교 신앙의 진짜배기가 아닌 것들과 부딪혀서 정말 분리가 되도록 올바른 신앙의 색깔로 나아가도록 그런 기독교 신앙의 본질로 가도록 그렇게 확인을 시키게 한다. 이런 어려운 일들을 통해서 그렇게 간다라는 거예요. 여기 어, 아, 마태복음의 마태복음 주석에 우리가 또 음, 참고할 게 클린턴 이 아놀드의 주석이 있는데 좀 더 이제 여기에 관해서 주석을 해놓았어요. 그러니까 여기 좀 보면 어, 여기 좋아하는 뭐 우리가 참 그런 내용들이 있지만 그 하나씩 하나씩 잘 보면 음, 좀 내용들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여기 이 그 오스본의 주석 음, 칠백오십이 페이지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말합니다.
문맥은 연합에 관한 것이며, 그러니까 연합에 관한 것이다. 육 절 칠 절은 바로 이 행위, 즉 작은 자를 영적으로 넘어지게 하는 개인들에 대해 교회에 경고하였다. 따라서 내 손, 네 손, 네 발이라는 단어는 교회의 삶에 해를 끼치는 거짓 선생들과 다른 이들을 묘사하는 의인화된 표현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어, 이것은 이 톰슨의 주장에 따른 것인데, 그러니까 여기 이런 내용들은 음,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런 말씀들은 그 의미가 무엇이냐라고 할 때 앞부분에 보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 절과 칠 절은 그런 영적으로 넘어지게 하는 작은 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영적으로 넘어지게 하는 그런 작은 자에 관한, 그러니까 왜 그런 작은 자를 실족해 하느냐, 이제 거기에 관해서 이제 교회에 경고했다면, 어, 여기에 이 네 손, 네 발이라는 그런 단어는 그런 교회의 그런 작은 소자, 교회에 어, 그렇게 해를 끼치는 거짓 선생들과 다른 그런 이들을 어, 의인화한 것이다. 이렇게 보고 이것이 전체 어, 교회에 해당하는 것이다. 공, 교회 공동체에 해당하는 것이다. 라는 걸로 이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음, 오스본은 어, 그 옆에 칼럼에 보면 이렇게 말해놨어요. 본문은 육 절 칠 절보다 단체의 의미가 더 자연스럽다. 그러니까 팔 절부터는, 팔 절 구 절은, 그리고 십 절 십사 절이 단체에 대한 내용임을 생각하면 팔 절 구 절은 개인을 강조하는 일종의 오아시스가 될 것이다. 따라서 예수님은 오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의 개인적인 은유들을 여기서 단체적으로 교회의 삶에 적용하신다. 신체의 일부를 잘라내는 이미지는 십팔 장 십칠 절과 병행을 이루며 죄를 범한 구성원을 추방하는 것을 가리킨다. 이것은 교회가 징계를 행하도록 부르시는 초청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뭐겠습니까? 이 말씀은 그러니까 손발을 그러니까 이런 그 실족해 하는, 그러니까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어, 찍어내 버리라, 이런 말은 이 교회 공동체의 어, 이 믿음에, 이 신앙생활에 위해를 가하는 어, 그런 일에 관해서 단호하게 교회가 징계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으로 이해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죄를 범한 구성원을 추방하는데 그 죄가 뭐냐라고 할 때 여기 물론 개인적인 죄에 관해서도 어, 언급할 수 있지만 여기에서 말하는 것은 그 뭘 말하느냐. 그러니까 그런 개인을 이렇게 어, 잘못된 길로 가도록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누구냐? 거짓 선생들, 거짓 선지자들, 특히 그런 사람을 겨냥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팔 절 주석에서도 뭐라 하느냐면 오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이 개인적으로 죄를 처리하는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처럼 본문은 죄의 삶에 굴복하고 자신들을 통제하는 일에 실패하는 자들에 대한 영원한 심판의 위험성을 가리킨다. 연합의 수준에서 그것은 배교의 이미지를 연합적으로 교회에 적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좀 더 내려와 보면 따라서 본문을 연합적인 배교와 그에 대한 심판으로 해석하는 것은 가능하며 나는 그럴 가능성이 크다고 믿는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했잖아요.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어, 영원한 불, 지옥에 가는 것을 <clears throat> 말하고 있으니까 지옥에 간다라는 것은 그런 어, 배교에 관한 것이고 또 심판에 관한 것이다. 그러니까 그런 배교, 심판을 일으키는 자가 누구냐? 거짓 선생, 거짓 선지자들, 즉 그리스도, 이제 그런 사람에 해당하는 거죠. 그리고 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런 것은 교회가 이렇게 그런 일들에 대해서 분별하고 또 어, 여기 어, 오스본이 말한 것처럼 교회가 징계를 해야 된다, 이런 부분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타인을 앞부분에서 일 절과 칠 절에서 타인을 실족하게 해서도 안 되고 또 내가 이 세상이나 또 이 교회 안에 거짓 선생이나 거짓 선지자들로 인해서 내가 실족해 하는 일이 일어나서도 안 된다. 음, 그렇다고 해서 뭐 우리가 여기, 음, 이런 말씀을 통해서 어, 예수 믿는 사람이 배교의 가능성이 있습니까? 배교합니까? 이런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은 그런, 어, 성도의 견인의 교리를 배우듯이 분명하게, 아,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말하듯이, 어, 어떤 그 여기 그 팔 절, 구 절에서 말하듯이 어떤 신체의 부분을 절단한다. 그렇게 만약에, 아, 실제적으로 우리가 해야 된다면 우리 신체 중에 남아날 곳이 어디 있겠어요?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것은, 어, 일 절과 칠 절의 문맥, 문맥, 그 다음에 이어지는 또 말씀들 이런 걸 보면, 어, 교회의, 교회 안, 안에서 특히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이런 실족해 하는 문제들을 다루고 있고, 그런 일들에 관해서 교회는 그런 이 오스본의 표현을 하자면은 영적 약탈자들에게서 교회가 보호해야 될 책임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 어, 이백, 아, 칠백오십삼 페이지에 보면 오스본이 이렇게 말했어요. 이 적용 부분에 있어서 바울은, 어, 에베소 장로들에게 사나운 이리에 대해 경고했다. 그들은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여러분들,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는 사도 바울과 같이 그렇게 참 죽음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해도 여전히 교회 안에는 이단적인 교리를 가르치고 퍼뜨리는 거짓 선생, 아, 거짓 선지자, 즉 그리스도. 그 여기 에베소 장로에게 권면한 그런 사나운 일이 이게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자들에 대해서 여기 징계해야 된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팔 장, 십팔 장 팔 절부터 구 절에 나오는 말씀들이, 아, 이런, 어, 개인적인 그 앞부분에 나온, 그러니까 여기 여기 말씀 어, 십 절에도 나오잖아요. 삼가 이 소자 중에 이렇게 말하듯이 개개인 정말 작은 자, 쉽게 실족할 수 있는 자들, 연약한 자들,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그릇된 길로, 어그러진 길로 인도해서도 안 되고, 또 어, 언제나 교회 안에나 세상이나 그렇듯이 거짓 선생과 어, 거짓 선지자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를 이렇게 어지럽게 하고 잘못된 길로 이렇게 미혹하는 그런 자들에 관해서 교회가 어, 그런 영적인 약, 약탈자들을 보호해야 된다. 그런 뜻으로 말하고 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의 뜻은 그런 뜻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스본이 이렇게 말해요. 어, 구 절 이 주석에서 이 구절은 팔 절의 가르침을 반복한다. 눈에 은유가 추가되는데 그 가르침은 팔 절과 같다. 그러니까 팔 절에서는 손, 발로 은유를 나타냈다면 여기서는 이제 눈이 추가되는 거죠. 그래서 눈, 그러니까 손과 발은 교회에서의 행동을 상징하며 눈은 지도자들의 통찰력을 뜻한다. 그러니까 손과 발이라는 것은 이렇게 활동하는 거잖아요. 그러나 눈이라는 것은 바라보는 거니까 그런 통찰력을 뜻한다. 어, 의미 있는 어, 주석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다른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개인들은 엄히 징계되어야 한다. 교회의 삶을 위하여 그리고 그들 자신들을 위하여 그들이 영원한 심판에 직면하지 않도록 톰슨은 여기서 영생에 들어가는 것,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이 교차 대꾸법의 구조를 보이는 가운데 상급과 심판이 대조되고 있음을 지적한다. 교회가, 어, 교회가 이러한 교회적인 징계라는 중요한 측면을 무시하는 것은 너무도 위험한 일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교회의 이 믿음의 순수성을 지켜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교회가 통찰력을 가지고 지도자들이 통찰력을 가지고 분별하고 지켜야 된다라는 것들을 가르쳐주고 이 소위 영적인 약탈자들, 거짓 선생들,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순수하게 믿음에 바르게 지켜가도록 애를 써야 된다. 이것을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 뒤에 나오는 본문의 말씀들도 우리가 보면 알 수 있듯이 말씀의 내용을 성경 구절을 잘 보면 어, 그 뒤에도 어, 십팔 장 계속해서 이어지는 어, 나오는 말씀들이 어, 또 이십일 절부터 보면은 여기 이십일 절부터 보면은 또 베드로가 용서에 대한 부분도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참 우리가 할 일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를 이렇게 건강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정말 힘없고 연약한 자들을, 어, 그런 자들을 지키고 보호해 줘야 되고, 또 그 사람들이 거짓 선지자지나 거짓 선생들로부터 예, 미혹을 받지 않도록 보호해 줘야 되고, 또 교회의 지도자들이 분별을 하고 지켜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이런 사람들은 정말 잘못된 교리, 잘못되게 성경을 가르친다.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로 인도하는데 어그러진 길, 어그러진 길로 가게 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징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나 오늘날 이런 게 참 힘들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나 인문학과 영성에 오염되어 있고 교리와 성경을 바르게, 성경과 교리를 바르게 가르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어, 교리를 말하면 벌써 교조주의자다, 근본주의자다 이렇게 냉혹하게 비판하고 아주 나쁘게 말을 하니까, 그러면서 자기들은 좋은 것만 받아들이면 된다고 말하고 포용하고 연합하고 이런 게 중요하다, 이런 게 또 얼마든지 다른 것들도 수용할 수 있다, 이렇게 가니까 결국은 참 너무너무 참, 음, 이렇게 아, 안타까운 길로 그렇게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오늘날은 징계한다는 것이 거의 의미가 없어요. 교회가 뭐 그렇게 됐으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되지도 않았겠지요. 어, 신학의 변질은 이미 우리에게 일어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듯이 영성적인 측면에서는 이미 로만 카톨릭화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음성 듣기나 뭐 하나님의 임재나 뭐 여러 방편이나 모습들을 보면 이미 영성적인 면에 있어서는 로만 카톨릭화 되어 있습니다. 로마 카톨릭, 그러니까 영성이라는 것은 기독교 이 종교개혁 신앙을 이어받은 그 줄기에 있는 이 기독교, 정통 기독교 신앙과는 같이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제가 말씀드렸듯이 영성으로 가면 어, 선불교로 간다. 제가 늘 그런, 어, 시대의 변화, 관상기도 한 사람들이 어디로 갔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거죠. 정말 우리가 이 시대에 참 안타까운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어 제가 어저께 요 부분 이제 설교 준비하면서 요 부분들은 따로 좀 더 마태복음 이 부분은 말씀드리는 게 좋겠다 해서 제가 어 다른 것도 타이핑하고 막 이런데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냥 주석책 보고 말씀을 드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언제나 어 연약한 자들, 작은 자, 소자를 보호해야 되고 또 어, 교회를 해치는 거짓 선지자, 거짓 선생을 잘 분별해서 그들을 단호하게 교회가 잘못된 것이다, 이런 것들을 이렇게 음, 말할 수 있고 징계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된다. 교회의 또 지도자들이 되어야 한다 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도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런 신체의 일부분을 절단한다라는 그 뜻이 뭐냐? 결국 그런 어, 그 교회적인 징계를 말하고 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근데 여기 이제 오스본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 여기 하지만 여기에는 또 다른 측면이 존재한다. 십오 절 이십 절에 징계의 단락과 조화를 이루는 것으로서 구제의 측면에 대한 강조다. 죄를 짓는 구성원을 엄히 징계하는 이유는 징벌보다 구제를 위함이다. 즉 그러한 사람들을 회개와 용서로 이끌어 그들이 영생에 들어갈 수 있게 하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지 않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여기 그 구제라는 것은 그냥 어려운 사람을 도와준다 그런 구제가 아니고 영어로 redemptive 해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구속을 받고 구원에 들어가는 그런 의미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말 설명을 했듯이, 그러니까 징계를 해서 잘못된 교리, 잘못되게 성경을 가르쳐서 작은 자나 교회를 미혹하니까 그런 사람을 징계해서 그 사람이 회개해서 또 용서를 받아서 그래서 영원한 불에, 지옥에 던져지지 않도록 하게 하기 위함이다. 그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택한 자라면 이런 그 잘못된 것들에 대해서 돌이키고 회개해서 그가 <clears throat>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나타낼 것이니까 <clears throat> 징계의 목적은 그 사람이 회개와 용서를 통해서 어, 지옥에 던져지지 않고 천국에 들어가도록 하는 것이다. 이걸 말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신체를 절단한다라는 것은 여기 말했듯이 그런 거짓 선지자, 거짓 음, 선생들을 이렇게 경계하고 분별하고 징계해서 어, 정말 약한 자, 소자를 지켜내고 교회를 지켜내야 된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아, 이런 그 죄를 짓는 구성원들에 대해서 징벌하는 이유는 뭐냐? 회개와 용서로 이끌어서 영원한 불에, 지옥에 던져지지 않게 하는 것이다. 또 그것이 개인적인 어떤, 아, 그러니까 교회에서만 어, 행해야 될 것이 아니고 개인적으로도 이 현실에 있어서 칼빈이 말했던 것처럼 어, 정말 착한 자들이, 믿음에 있는 자들이 그런 위선자들과 충돌을 해서, 충돌이란 게 뭐 의도적으로 시비를 건다 이런 말이 아니고 부딪히게 돼 있는 거죠. 바른 믿음으로 가려고 하면 바른 믿음으로 가지 않는 사람들과 충돌하게 되어 있으니까 그런 위선자들과 충돌이 되어서 어, 정말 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참된 믿음에 있는 증거가 나타내기를, 또 내가 아 내가 이것이 올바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아, 이런 표지가 나타나는구나를 확인하도록 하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교회의 징계에 관해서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팔 장 팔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이 어, 핵심적으로 말하면 어, 교회가 어, 이런 어, 잘못된 예, 이런 말씀을 가르치는 일들에 대해서, 그래서 실족해 하는 일들에 관해서 딱 정신을 차리고 분별하고 교회를 지켜가야 된다. 개인들도 싸워가야 된다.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계속해서 말씀의 이런 내용들을 한 가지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